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앞뒤로도 한 번 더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는 자가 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하는 자가 됩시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오후 시간에 감사하는 자가 되라라는 말씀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실 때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 풍성한 은혜가 흘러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섬기고 있는 금정구에는 지역아동센터가 열네 군데가 있습니다. 이 열네 군데의 지역아동센터는 금정구 지역아동센터 연합회라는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서로 교류하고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에 두 번 정도 연합회 행사를 합니다. 그중 하나가 연합회 체육대회입니다. 매년 시월, 얼마 전에 했습니다. 시월에 체육대회를 합니다. 올해는 천군, 백군으로 나뉘어서 운동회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게임 중에는 여러분이 어릴 때 했던 그런 게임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큰 공 굴리기라든지 두더지 릴레이라든지 사다리 열차라든지 피라미드 탑 쌓기 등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게임이 있습니다. 상품으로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학용품과 문화상품권을 준비해 주었습니다. 아이들이 환장을 합니다. 체육대회를 하면 이 금정구에 거주하는 아동 청소년 한 사백 명 정도가 모입니다. 올해는 오륜대 잔디구장에서, 잔디구장을 대여해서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아이들이 사백 명이 있으니까 얼마나 정신이 없겠습니까? 자원봉사자만 오십 명이 넘습니다. 대단하죠. 그걸 진행했습니다, 제가. 이 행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맡아서 진행하는 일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지역아동센터는 이런 행사 말고도 평소에 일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사를 진행하게 되면 거의 초죽음에 빠지게 됩니다. 한 달 전부터 스트레스 지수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감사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지? 여기는 어디? 나는 누구? 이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감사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화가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행사를 진행하는 데 있는데 저의 마음에 겨울눈이 녹아내리듯이 따뜻함을 느끼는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이 매 순간순간마다 저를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선생님, 우리 백 팀이 이겼어요.
왜? 그래서 <laughs> 왜? 나는 상관없다. 어. 또 어떤 아이는 선생님 밥 언제 먹어요? 밥 줄 때 되면 주겠지. 선생님 목마르지요? 물 한 잔 드세요. 이렇게 매 순간순간마다 저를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물을 가져다 주고 저를 신경 써주는 그런 모습에 저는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짜증이 나고 힘들다고 생각하면서 행사를 진행했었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감사할 이유가 없는 그 순간순간에 아이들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감사하게 살아가는 그 순간을 알려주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서 얼마나 감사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루에 몇 번을 감사하며 살아가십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을 다하여 항상 감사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세상이 우리를 가만히 놔두지 않습니다. 세상에 힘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매 순간순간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솔직히 감사하기 부담스러운데 어려운 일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내 형편에 감사할 수가 없다. 저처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나 형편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오늘 본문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면 주님께서 계속 계속 말씀하십니다. 감사하라, 감사하라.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모시고 사느냐는 것은 그래도 감사하며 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힘들고 어려워도 감사하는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감사하는 사람들이 믿음이 자라고 신앙이 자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때 아멘이 나와야 되는데.
아, 예. 우리가 정말 예수님 안에 있, 있다면 반드시 모든 일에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내 주님이시라는 증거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려워도 고통스러워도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좋은 일이 있어도 은혜를 받아도 감사하지 않습니다. 힘들어서 감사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좋은 일이 생기면 여러분 당연히 감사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감사는 내가 당연히 받은 것을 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받은 것은 많아도 이렇게 감사할 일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 귀한 은혜를 받아도 우리는 감사를 정말 못합니다. 은혜가 주어져도 감사가 없으면 은혜가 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나병은 지금 암보다도 더 무서운 천별에, 천벌에 가까운 그런 병이었습니다. 그 당시 생각으로는 그런 나병은 고쳐지지도 않습니다. 불치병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세상에 이보다 놀라운 은혜가 더 어디에 있겠습니까? 기가 막힌 것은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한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것도 유대인이 사람 취급하지 않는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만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다른 아홉은 어디 있습니까? 자기 몸이 고침받은 것을 알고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서 아마 집으로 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도 만나고 자식도 만나고 부모도 만나고 내가 고침받았습니다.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그 좋은 기분이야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감사해야 하겠다는 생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홉 명은, 아홉 명은 나병에서 고침받고도 예수님께 받은 은혜를 잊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아홉 명은 고침받았지만 더 큰 문제인 죄사함을 받는 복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즉시 돌아와서 이 감사를 드렸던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만 나병도 고침받았고 죄사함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을 때 하나님, 제가 이런 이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은혜 받았네요 하고 감사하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은혜가 계속해서 은혜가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은혜를 받고도 그렇게 받아가면서 살아가면서도 당연한 일인 줄 여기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받고도 당연한 일로 여깁니다. 여러분, 숨 쉬는 것 당연합니까? 오늘 숨쉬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매달렸지만 숨이 끊어져서 장례를 치르게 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숨 쉬는 것이 당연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감사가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지를 전혀 모른다는 것입니다. 은혜가 없어서 은혜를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드리는 것이 발각되면 죽어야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세계 곳곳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예배 드릴 건물이 없어서 고통당하는 그런 교회들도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그런 구체적인 은혜는 우리가 가장 든든한, 우리의 가장 든든한 후원자, 가족, 우리들의 이웃들이 해주는 일을 다 합친 것보다 몇천 배, 몇만 배 더 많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감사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정말 안타깝게 여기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중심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곧 우리의 나라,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삶은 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지금 우리들에게 우리 자신만을 만족시키려는 탐심이라는 우상, 아담에게 속한 옛 사람의 옷을 벗어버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무엇을 달라고 구하기 전에 이미 주신 은혜의 감사 기도를 먼저 드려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감사할 것이 많은지 아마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 제가 한 번은 기도하다가 아, 이 죄 많은 이 죄인이 여러분들 앞에 설교도 하게 해주시고 결혼도 하게 해주시고 또 저랑 똑 닮은 딸내미 낳게 해주시고 하나만으로 부족한지 이호기 삼호기도 주시네.
얼마나 감사한지 깜짝 놀랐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많이 벌어야 하는지 한번 계산을 해봤거든요. 삼억이 대학을 보내야 되는데 제가 숨 쉬고 칠십다섯 살까지 열심히 돈만 벌어야 되더라고요. 그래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영원한 세상을 보여주시면 지금 힘든 세상 삶이 다 감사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것을 보여주시면 지금 힘든 일이 감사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승리하게 될 것을 보여주시면 지금 어려운 일이 감사가 됩니다. 내가 지금 골리앗을 만났든지 환난을 만나도 감사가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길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생긴 것에 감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험이 여러 가지 겹친 것에 더 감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큰 간증이 우리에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우리 입에서 감사가 흘러나와서 믿음이 자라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평강 안에서 예수님과 닮은 옷을 입고 함께 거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십이 절에 예수님이 입은 옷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로 묶는 사랑의 띠까지 둘러야 옷은 완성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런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여러분, 경찰이 경찰복 입고 도둑질 할 수 있겠습니까? 큰일 납니다. 여러분, 소방관이 방화복 입고 방화를 저지를 수 있겠습니까? 찰캉찰캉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의 옷을 입고 탐욕을 일으키며 살아간다면 세상 사람들은 그들을 욕하고 비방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 중심에 있는 그리스도인, 예수님의 평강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감사할 힘 외에는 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함으로 세상 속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감사함으로 자라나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 되어 이웃과 하나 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것을 위해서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의 증인이며 세상 속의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이 주시는 힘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만족스러운 상황일 때만 드리는 감사가 아니라 나의 고통스러운 상황과 내 옆에 지체의 아픔의 그 상황을 함께 아파하며 그것을 지금 견딜 수 있게 하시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힘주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진짜 감사를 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